저는 심레이싱 실력을 기르는 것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요소가 이 racing line assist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레이싱을 처음 접하는 생초보가 아닌 이상 이 어시스트는 끄는 것이 실력 향상에 좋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레이싱 라인을 꺼야 하는 이유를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문제점 일. 차에 대한 이해 없이 무작정 라인을 따라가는 것은 느리다. 레이싱의 본질은 빠르게 코스를 주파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드라이버는 race car의 타이어 그립을 이해하고 그에 맞추어 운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trail braking을 하고 out-in-out을 하는 이유는 모두 코너를 빠르게 주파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racing line assist를 킨 채로 연습을 하면 이렇게 차의 그립을 이해하고 효율적으로 운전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 생각 없이 정해진 방법으로 차를 조작하는 데에 집중하게 되기 쉽습니다. 결과적으로 레이싱 라인을 따라하느라 과감속하거나 이상한 가속 타이밍을 가져가는 등의 문제가 발생해 실력은 발전하지 못하게 됩니다. 문제점 이. 실제 레이스 환경은 유동적이다. Racing line assist는 기본적으로 고정된 braking point, 라인을 상정합니다. 그러나 실제 레이스 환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트랙의 온도, 습도, 풍향 변화, 앞차로 인한 slipstream, 배틀 상황, 이런 다양한 상황에 모두 적용되는 레이싱 라인은 없습니다. 고수들은 그런 정해진 방식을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차의 전체 밸런스, 속도, 코너의 곡률을 고려해 능동적으로 코너를 공략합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를 어떻게 극복하고 빨라질 수 있을까요? 우선 레이싱 라인을 끄는 용기를 내야 합니다. 당연히 레이싱 라인을 처음 끄면 더욱 느려집니다. 하지만 꺼야지만 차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할 일은 트랙을 외우는 것입니다. 직접 천천히 달리면서 트랙을 외우고 어떻게 공략할지 생각해보세요. 또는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hot lap 영상들을 보면서 분석해도 좋지만 무작정 따라하려 하지 말고 참고만 하도록 하며 스스로 생각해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단순히 라인 어시스트를 끄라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잘 타는 사람의 운전이나 페달 그래프를 보고 카피하는 것으로는 한계가 있고 자기 스스로 차의 그립을 느끼고 트랙을 분석해서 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 이후로는 레이싱 강의 영상을 올리며 초보가 단순히 어떻게 타야 하는지를 아는 것을 넘어 왜 그렇게 타야 하는지를 이해하고 실행하도록 돕는 영상을 제작하고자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예시를 보여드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